자, 안녕하세요. 특급입니다. 네, 고려아연에 대한 얘기를 좀 드릴게요. 이제 고려아연이 제가 이제 어제 상한가가 가기 전에 제가 이제 한 25%대였나? 20%에서 25% 사이에서 제가 이거 상한가가 간다고, 이거는 잡아야 된다고 계속. 그래서 어제 상한가 간다고를 한 20, 30번 얘기했을 거예요, 방송 중에. 그래서 고려아연은 어저께 상한가 상따를 해가지고 오늘 좋은 수익을 나오신 분들이 꽤 많은데, 그 다음에 이제 오늘도 상한가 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얘기했었어요. 그래서 오늘도 상한가 갈 가능성이 있어서 여러분들이 잡아서 좋게 잘 익절하고 나오셨거나 로스 컷이 되셨을 겁니다. 익절 로스 컷을 말하는 거예요. 그렇게 했으면 이제 다 수익을 냈을 거고, 저는 이제 막판에 조금 잡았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다음 주에 좀 더 볼 건데, 여러분 저 따라 하시면 안 돼요. 근데 그러면 고려아연이 어떻게 될 것이냐, 이거 궁금하신 분이 많을 거니까 그거에 대해서 제가 설명드리려고 지금 방송을 켰어요. 자, 공개 매수는 이렇게 마무리가 됐어요. 자, MBK 연합이 5.34%가 공개 매수에 응했습니다. 그래서 마무리가 됐고, 33.13% 더해서 무려 38.47%로 마무리했어요. 이거는 되게 크게 마무리된 거라고 보여집니다, 제 생각에는. 그래서 요거와 관련해서 여러분들한테 좀 얘기를 좀 드려볼게요. 잘 들어보세요. 자, 일단은 이게 야, 고려아연의 그 매수에 응하면은 더 비싼 값에 팔 수 있었는데 왜 굳이 MBK 쪽에 저 5.34%라는 큰 비중으로 왜 그 사람들이 넘겼을까, 공개 매수를 했을까라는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을 해드릴게요. 먼저 이거예요. 차이가 요겁니다. 요거예요. 이거예요, 여러분들. MBK 장외 공개 매수는 양도 차익에 대한 양도소득세만 물으면 돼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 여러분들 그 주식 요즘에 장에서 매도하고 매수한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뭐 양도소득세 내요? 수익을 냈어요. 여러분들 100만 원을 냈어요. 거기에서 정부한테 뭐 그 거래세 빼고 내가 소득을 냈으니까 너 그만큼 이익을 냈으니까 이익에 대해서 너 뭐 내? 이런 거 안 하잖아요. 그쵸? 그게 안 나죠. 그런데 만약에 그 공개 매수에 응하게 되면 그거는 장외로 거래된 걸로 봐요. 장외. 장외 공개 매수는요, 양도세 22% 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고려아연을 60만 원을 샀다가 뭐 한 20만 원 수익을 냈어요. 그럼 20만 원 수익을 냈으면 그 20만 원 수익에 대해서 22%를 떼요. 오케이? 아시겠죠? 22%를 떼고 78%만 가져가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 수익에 세금을 내야 돼요. 그런데 이 MBK가 했던 거는 그냥 장외에서 공개 매수를 해가지고 그걸 받아주는 건데, 고려아연 최 회장이 내세운 자사주 매입은 뭐로 보냐면 자사주 매입한 다음에 소각시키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배당으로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고려아연이 가지고 있는 원래 이 회사의 이익, 그거를 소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사주 매입을 한 다음에 그걸 소각하게 되면 기존 주주들의 지분율이 올라갔거든요. 그래서 기존 주주들에 대한 수익을 내는 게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해서 그걸 이제 배당으로 보는 겁니다. 법적으로는 배당으로 봐요. 그래서 배당으로 보게 되면 골치 아파요. 왜냐면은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금융소득, 뭐 예를 들어서 이분이 뭐 1년 동안에 봤을 때 이거로 인한 이득 말고도 뭐 금융으로 또 다른 수익을 받다. 적금을 해약했어요. 해지했어요. 뭐 하고 혹은 뭐 예를 들어서 뭐 다른 회사로부터 배당을 받았어요. 뭐 이런 것들. 이런 게 다 금융소득이에요. 보험과 관련해서 뭐 수익을 얻었어요. 뭐 이런 것들이 다 금융소득이에요. 그게 연 2천만 원을 넘으면요. 이 소득세의 배당소득, 여러분 종소세 내거든요. 종소세의 배당소득이 합쳐지기 때문에 생각보다 크게 배당소득세가 매겨질 수 있어요. 어디까지 매겨질 수 있냐면 대충 이 정도까지 매겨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소액이면은 배당소득세 15.4%지만 고액인 사람의 경우 배당소득세가 38.5나 49.5%까지 과세될 수 있어요. 반 뺏기는 거예요, 이득에. 근데 이제 물론 이런 거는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예, 개인 투자자는 팔고 다시 사면은 수익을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장내에서 바로 매도한 다음에 다시 사가지고 그거를 고려아연한테 넘기면은 세금을 줄일 수 있겠죠. 하지만 큰 금액인 경우에 예를 들어서 2억 이상 투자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10%만 수익 봐도 바로 금융소득 중과과세로 넘어가기 때문에 부담이 됐을 겁니다. 그래서 MBK가 받아주는 가격은 좀 낮았지만 고려아연보다 낮았지만 이거를 그냥 받아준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MBK가 5%나 가져간 거예요. 5%나. 그러고 나니까 얘네들이 38%나 돼요. 이렇게 돼서 38.47%가 돼버립니다. 굉장히 높은 퍼센트죠. 근데 고려아연은 이제 베인캐피탈 이제 좀 있으면 이제 포함되겠죠. 베인캐피탈까지 포함해도 36.55%밖에 안 됩니다. 즉 몇 프로 차이 나가요? 거의 2% 차이가 나는 거죠. 약 2% 차이가 납니다. 이 막대한 차이예요. 약 2%면. 자, 그래서 물론 이제 법원 가처분도 무서워가지고 MBK 걸 살 수가 있죠. 왜냐면 법원 가처분에 있어서 이거를 뭐 못 받는다라고 하면은 이제 어떻게 돼요? 그러면은 자사주로 자기 걸 안 사주니까 개인이나 기관들이 무서워했을 수 있죠. 그래가지고 법원 판결 때문에 오히려 그냥 야, 먼저 하니까 먼저 하는 거에다가 살면 리스크 없어. 지금도 많이 먹었잖아. 이러면서 여기다 판 거죠. 자, 그렇게 해서 이 지분율 차이가 이렇게 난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어떻게 되는 거냐? 대충 이렇게 돼요. 최 회장이 자, 이렇게 됩니다.
여기다가 또 만들어 줄게요. 자, 이렇게 돼요. 자, 최 회장이 33.99%, 여기에다가 베인 캐피탈이 이제 2.5% 더하면 얼마예요? 아, 대충 36.45%. 제 계산은 이렇게 나옵니다. 어쨌든 간에. 자, 이렇게 나옵니다. 저는 36.45. 이게 맞을 거예요. 제가 계산한 게 맞을 거예요. 얘네들이 틀렸다. 36.45%가 나와야지 맞지. 그죠? 99니까. <coughs> 36.44% 맞나요? 제 계산이 맞을 거예요. 얘네들 틀렸어요. MTN 틀렸습니다. 제 계산이 맞을 거예요. 저기가 34%로 계산하면 저게 맞는데, 예, 그렇지 않아요. 예, 제가 계산해 보니까 36.296, 36.54. 잠깐만. 이상하네. 얼마야? 33.9에서. 아, 이거 이상하게 돼 있네. 예, 아무튼 뭐 요렇게 50, 36.49%인가요? 49% 요렇게 9 내려오고 5에다가 9 더하니까 4 내려오고 1로 올라가면 36 맞죠? 36.49% 요게 맞을 겁니다. 그래서 36.49%가 된 거고, 요거에 대해서 지금 MBK 연합은 38.47%예요. 자, 이제 공개 매수가 이제 다 마무리가 됐어요. 그래서 이제 결과 발표만 남아 있는데, 결과는 요렇게 되는 게 이게 결과예요. 요게 지금 중요한 결과는 이거다. 자, 이렇게 됐는데 그러면은 중요한 게 뭐냐? 이거 말고 누가 중요한 게 있어요? 국민연금이 있겠네. 국민연금은 얼마 있어요? 7.57%. 네, 7.57%. 얘네들이 캐스팅 보트인데 얘들은 캐스팅 보트를 행사할 리가 없다. 왜? 아, 얘네들은 이제 국가잖아요. 예, 이런 거에 끼어들지 않을 거다. 그래서 최 회장하고 베인 캐피탈 요 관련돼서 여기 편을 들 수도 없고, 그렇다고 MBK 편을 들 수도 없어요. 그래서 예, 전체적으로 그런 결론을 볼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 상황으로 보이고, 잠시만요. 자, 그래서 이 캐스팅 보트를 가졌지만 캐스팅 보트 행사하지 않을 거다. 그러면 이제 당장 공개 매수는 끝났으니까 이제 어떤 생각을 할 거냐. 이제 MBK 연합 쪽에서는 뭐가 있냐면 자사주의 문제가 있어요. 근데 이제 지금 자사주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 여러분들 이거 좀 보여드릴게요. 잠시.
요걸 이제 지우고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파일 새로 만들기, 저장 안 하고, 그 다음에 얘를 여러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자, 요게 고려아연 주주 지분율 구성인데, 이 보시면은요, 여러분 여기 보시면은 국민연금이 요거고 7.57%, 여기가 여기 이제 합쳐진 거 MBK 쪽이고, 여기가 이제 고려아연 쪽이에요. 예, 요렇게 돼 있는데 자사주가 있어요. 자사주가. 예, 그 자사주가 있기 때문에 요 자사주 부분을 생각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요 자사주를 이제 체크를 해야 되는데, 요 자사주를 이렇게 볼게요. 여러분들이랑 이렇게 보시면 고려아연이 이제 다른 거 다 제치고 얘네들의 지분율만 보면은 45.59% 대 48.03%예요. 자사주를 최대로 취득했다는 가정하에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영풍이 거의 지금 이 정도 앞서가는 지금 상황인데, 자, 이거 보시면 내년 상반기에는 46.63%에서 47.18% 차이가 납니다. 내년 상반기. 왜냐면 기존에 있는 자사주 2.4%, 아까 거기에 있었던 자사주 2.4%가 있어요. 이거를 우호 세력한테 고려아연이 안 넘길 리가 없잖아요. 그거 넘기면은 이게 역전이 됩니다. 역전이 돼요. 그리고 요 정도 역전이면은 고려아연이 훨씬 더 이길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러면 10월 말에 지금 영풍하고 MBK가 이길 수 있는 딱 그 시점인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10월 말이 영풍이 이길 수 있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자, 영풍이 48%를 차지한다는 건 무슨 얘기냐면 얘들이 유일하게 지금 이길 수 있는 포인트인 거예요. 내년 되면 뺏긴다. 왜냐면은 자사주를 얘네들 딴 데 우호세력에 넘길 게 뻔하니까. 그러니까 영풍하고 MBK가 이길 수 있는 타이밍은 언제다? 지금이다. 영풍하고 MBK는 지금 황금 시기를 맞은 거예요. 여기가 지금 중요한 포인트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 MBK는요, 이렇게 해야 돼요. 이렇게 좀 크게 해드릴까요? 글자 너무 작죠? 이렇게 최대한 빠르게 임시주총을 열어서 이사회 장악에 들어가야 됩니다. 아니면 기존 자사주 2.39%를 넘어가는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기존 자사주 2.39% 넘기지 못하게 하려면 어떻게 돼요? MBK가 최대한 빠르게 임시주총을 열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사회 장악이 가능하겠죠? 네, 이게 가능한 겁니다. 왜 이사회 장악이 가능하냐? 얘네들이 12 플러스 1이에요, 지금. 이게 뭐냐면 12명의 이사진이 전부 다 누구예요?
예, 고려아연 겁니다. 한 명이 그 고문 하나, 장고문 하나가 여기 들어와 있는데 임시주총 열잖아요? 그럼 표대결에서 이기죠? 지금 MBK가 지금은 유일하게 이길 때예요. 임시주총 표대결 이기면 어떻게 돼요? 12 플러스 13으로 바뀌어요. 그러니까 12명을 새로 신이사로 편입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이사진 장악돼요? 안 돼요? 이사진 장악된다. 이제 되게 바보 같은 게 정관을 일찍 바꿔놨어야지. 이 정관에 고려아연이 이런 조항이 없었습니다. 예, 기업에서 정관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정관에 이런 게 없었기 때문에 지금 이제 얘네들 입장에서, 고려아연 입장에서 어떻게 된다? 정관에 예를 들어서 이사수 제한을 걸어놨어야지. 아니 12명, 지금 13명도 이사진 많은 건데 이사진을 15명까지로 제한한다. 이런 조항이 있었어야 돼요. 예, 그런 게 없었기 때문에 12명으로 새로 이사를 <laughs> 만들어버리면 이제 이기는 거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내년에 자사주를 넘기지 못하게 하고 이제 그 다음에 유리한 방향으로 끌고 갈 수가 있죠. 결국에는 영풍정밀은 미끼였다. 영풍정밀은 미끼였던 거예요. 이걸 통해서 어떻게 돼요? 예, 자사주를, 아니, 저기 뭐야. 고려아연의 자금을 저기다 탕진하게 만든 거예요. 예. 그리고 얘들은 뭐를 했어요? 얘들이 뭐를 했냐? 얘들이 지금, 자, 이제 임시주총 열 거예요? 그럼 주주확정을 짓겠죠. 그 주주확정을 지으려면 의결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겠어요? 아, 당장 오늘이라도 사면 되는 거예요. 오늘이라도 사면. 무슨 소리냐면, 보세요. 자, 장내 매수를 할 수밖에 없다. 누구 입장이에요? 일단은 영풍정밀, 영풍정밀이란다. 영풍과 MBK가 필승카드는 뭐예요? 필승카드는 임시주총을 열어야 되는 게 필승카드. 이게 필승카드. 그죠? 예, 그 다음에 또 하나 뭐예요? 그러면 남은 건 장내 매수만 남잖아요. 예, 그러니까 MBK 쪽에서 장내 매수를 많이 하겠죠. MBK는 장내 매수 할 수 있어요. 예, 지금 걸리는 게 없습니다. 아무것도. MBK는 장내 매수 가능하다. 예, 법적으로 문제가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저는 누가 상한가 보낸 거냐? 얘들이 상한가 보냈다. 얘들이 상한가 보냈다. 왜? 이제 돈 남거든요. 돈 남아요. 왜?
영풍정밀 포기했잖아요. 예. 영풍정밀 다 팔고 나왔잖아요. 그쵸? 예, 그러니까 어떻게 된다? 예, 돈이 남잖아요. 그러니까 MBK는 장내 매수가 가능하니까 MBK가 사지 않았을까라는 강한 의심을 합니다. 이때 이거 이 상한가로 아주 그냥 급하게 올린 애들이 바로 MBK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이때 올릴 줄은 사람들이 몰랐지만 제가 얘기했죠. 고려아연. 고려아연 이거 장내 매수다. 이거 장내 매수 이거 무조건 상한가 간다 그랬잖아요. 상한가 갔죠. 그 다음 날도 거의 상한가 갔다가 차익 매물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이제 내려온 거예요. 그런데 이 차익 매물이 나오면서 내려올 때 이걸 누가 받았겠냐고요. 누가 받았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아, 물론 저도 받았습니다. 저도 받았는데 누가 받았을까요? MBK가 받았을 거다 또. 제가 보기엔. 네. 그리고 이거를 지켜만 보고 있었겠냐, 고려아연이. 네, 최 회장 측도 지금 장내 매수를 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 왜냐면 지금만 버티면 되거든요. 보세요. 자, 10월 말에서 12월, 이제 내년 상반기에는 이거 그 자사주 편입시키면 끝나니까 그 전에 임시주총에서 이사진을 어떻게 돼야 돼요? 이사진 장악하는 게 무조건 중요하다. 그러면 거꾸로 고려아연 입장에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이것만 막으면 이기네. 이것만 막으면 되네. 이것만 막으면 내년에 어떻게든 해볼 거 아니에요. 이거 못 막으면 고려아연은 그냥 지고 끝납니다. 그러니까 MBK만 요번에 매수했겠냐? 아니다. 제가 보기엔 고려아연도 같이 매수하고 있다. 그래서 표대결에 들어갈 거다. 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보는데 다만 너무 많이 올랐잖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는 제가 이거 좀 조심하라 이렇게 얘기 드리고 싶어요. 예, 저는 뭐 이제 저도 뭐 아주 큰 돈 넣는 건 아닙니다. 예, 큰 돈 넣는 건 아니고, 예, 조금 샀어요. 많이 안 사고. 이날 샀으면 좋았을 거예요. 저도 이날 샀습니다. 이날은 제가 딴 거에 물려 있어서 못 샀어요. 여러분들한테 상한가 간다고만 계속 외치고 저는 딴 거 들어가서 물려 있었기 때문에 물론 그것도 어쨌든 잘 나왔습니다. 어쨌든 그렇지만 이거는 위험한 종목이다. 그래서 이 고려아연이 지금 어떻게 돌아가는 건지 제대로 이해 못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왜냐면 유튜브나 방송들 제가 보니까 한심하더라고. 뭐 제대로 이해를 못 하고 있더라고요. 지금 핵심은 뭐냐? 핵심은 MBK가 이사회 연다는 게 핵심이에요. 영풍이랑 MBK가. 예, 지금 이제 임시주총 연다는 게 핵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분 경쟁이 더 격화될 수밖에 없고 지금 모든 거를 다 지금 더 변수가 없는 상황에서는 결국에 장내에서 최대한 많이 가져가려고 할 거다, 포션을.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고려아연의 경영권 문제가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임시주총에 들어가게 되면 아마 임시주총에 대해서도 못 열게 분명히 그 표대 아니 저기 법원에다가 가처분 신청을 할 거예요. 누가? 고려아연 쪽에서. 그래서 그거를 최대한 막으려고 노력을 할 겁니다. 근데 임시주총을 막는 게 쉽진 않을 거예요. 왜냐면 임시주총 같은 경우에는 뭐 사유가 있으면 또 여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임시주총에 대한 가처분이 될지 안 될지 이것도 사실 미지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려아연은 최대한 시간을 벌면서 가능하면은 저기 그 자사주를 우호 세력한테 넘겨야 되는데, 그럼 이제 내년까지는 버텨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한 달만 버티면 되니까 두 달을 버텨야 되니까 11월, 12월 이 두 달을 버티려면 최대한 얘네들 노력을 할 겁니다. 예, 어떻게든 가처분시키고 최대한 시간을 늘리고. 그러면 제일 마음이 바빠서 빨리 추진해야 되는 애들은 누구예요? 얘네들이지. MBK 애들. MBK는 이쪽으로 넘어가는 순간 불리해진 거 아니까 이번 연도에 마무리를 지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MBK 입장에서는 뭐 하고 있을 거다? 장내 매수하고 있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예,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종목은 너무 리스크가 커요. 갑자기 어떻게 될지 모른다. 예, 법원이 어떤 결정 내릴지 뭐 확실하지도 않고, 제가 이제 보는 거는 이제 가능성은 높다라는 그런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이거 투자 적극적으로 저거 할 생각 없습니다. 첫 번째 영상 찍었을 때 들어가서 익절하고 나온 게 안전한 부분이었고, 지금부터는 그냥 도파민의 영역이에요. 예, 도파민 느끼고 싶으신 분들은 들어와서 같이 도파민 느끼시고, 예, 그게 아니신 분들은 들어오시면 안 됩니다. 이거 로스 컷 다 걸고 조심해서 해야 돼요. 갑자기 30% 떨어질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이런 주식들은 이제 조심해야 됩니다. 첫 번째 영상 찍었을 때 잡았어야 될 종목이지, 지금은 상당히 이제 위험하고, 저 같은 사람이나 이거 도파민을 위해서 들어가는 거지 여러분들은 상당히 위험하다. 예, 그 정도 말씀드릴게요.